열왕기하 2장. 환란 후 휴거의 모형. 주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들어 올리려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길갈에서 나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베델로 내려가니라. 베델에 있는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말하기를 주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해 가실 것을 당신은 아시나이까 하니 그가 말하기를 그렇다. 내가 그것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더라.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기를 엘리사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여리고로 가니라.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말하기를 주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해 가실 것을 당신은 아시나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그렇다. 내가 그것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더라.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 둘이 가니라. 선지자들의 아들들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니 그들 둘이 요단가에 섰는데 엘리야가 자기 외투를 들고 그것을 말아서 물들을 치니 물들이 이리저리 갈라짐으로 그들 둘이 마른 땅 위로 건너가더라. 그들이 건넌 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나를 너로부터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해줄 것을 구하라 하니 엘리사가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당신 영의 2배의 분량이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야가 말하기를 네가 어려운 것을 구하였도다. 그렇지만 나를 네게서 취하여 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네게 그렇게 되리라. 그러나 보지 못하면 그렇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들이 아직 가면서 이야기하는데 보라, 불병거 한 대와 불말들이 나타나서 그들 둘을 갈라놓더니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엘리야의 영과 능력을 받음. 엘리사가 그것을 보고 소리 지르기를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기병들이여 하더라. 그리고 그를 다시 보지 못한지라. 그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으니라. 그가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외투를 집어들고 돌아가 요단 뚝에 서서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외투를 집어 물을 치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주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이까 하며 그 또한 물들을 치니 물들이 이리저리 갈라진지라. 엘리사가 건넜더라. 그때 여리고에서 바라보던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그를 보고 말하기를 엘리야의 영이 엘리사 위에 머무는도다 하고 그들이 그를 맞이하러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더라. 그리고 그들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이제 보소서. 당신의 종들과 함께 용사 50명이 있나이다. 우리가 청하오니 그들로 가서 당신의 선생을 찾게 하소서. 혹시 주의 영이 그를 들어 올려 어떤 산이나 어떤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말하기를 너희는 보내지 말라 하더라. 그러나 그들이 엘리사가 부끄러워할 때까지 그에게 간청하니 그가 말하기를 보내라 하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50명을 보내었으니 그들이 3일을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다시 엘리사에게 오니 엘리사는 여리고에서 기다리고 있었더라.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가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하더라. 그때 그 성읍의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보소서. 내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아름다우나 물이 쓸모 없으므로 땅이 불모지니이다 하더라.
엘리사가 말하기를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자 그들이 그것을 그에게로 가져오니 엘리사가 물들의 원천으로 나아가서 거기에 소금을 던지며 말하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물들을 치유하였으니 이제부터는 죽음이나 불모의 땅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그 물들이 엘리사가 말한 대로 치유되어 오늘에 이르니라. 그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갔는데 그가 길을 가고 있을 때 성읍에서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그를 조롱하며 말하기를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하는지라. 그가 돌이켜 그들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하니 숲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들 중 42명의 아이들을 찢더라. 그가 거기서부터 칼멜산으로 가고 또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오니라.